안녕하세요. FOR YOU 환율연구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요곡선의 형태, 그러니까 모양이죠. 모양과 자산 가격 등락에 관한 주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뭐 수요곡선을 모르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고등학교 때 인문계 쪽을 택한 사람은 뭐 모두 다 이 얘기를 들었을 테니까 그 세로축에 가격을 표시하고 그 가로축에 이제 수요량을 표시하면 가격이 하락할수록 수요가 증가한다는 이 이론이죠. 근데 이제 이 수요 곡선이 이제 우하향하는 이유는 뭐 경제학을 전공하신 분들은 뭐 아실 것 같아요. 어, 근데 이 얘기를 하기 전에 먼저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습니다. 우리가 소득이 있어야 뭐 물건을 사잖아요. 그 다음에 뭐 가격이 필요한 것이지, 쓸 돈이 없는데 가격이라는 거는 뭐 도둑이라 하면 모르지만 도둑은 가격도 필요 없으니까 결국은 소득이 있어야 가격이라는 게 필요해진다는 거죠. 그게 물건을 살 수 있으니까. 그러면 결국은 소득을 가지지 못한 사람한테는 의미가 없는 것이 이제 가격이고, 또 가격과 수요 관계니까 결국은 이제 소득, 가격, 가격 두 개를 다 포함한 쪽으로 봐야 되지 않느냐. 그러니까 세로축을 가격만으로 표시해서는 조금 곤란하지 않느냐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세로축을 소득을 감안한 가격이라고 표시를 한다면 과연 우하향하는 곡선이 나올까라는 거죠. 그러니까 모두 다 알고 있는데 조금만 범위를 확대시켜 버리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대부분의 이제 경제학자들이나 경제학을 전공하신 분들도 난감하거든요. 왜냐하면 가격과 수요 관계는 가격이 하락할수록 우하향하는데, 그러면 소득이 증가하면, 그러니까 가격하고 소득을 같이 보자는 거죠. 소득이 있어야 뭐 물건을 살 수 있으니까, 그러면 소득이 증가하면 수요가 증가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소득이 증가하면 그 재화에 대한 선호도가 달라져요. 쉽게 하면 자전거, 오토바이, 그 자동차, 승용차를 가지고 우리가 예를 들면 소득이 작을 때는 자전거를 사겠죠. 또 소득이 조금 더 늘면 오토바이를 사겠죠. 좀 더 소득이 늘면 자가용을 사겠죠. 그것도 계절별로 틀리고, 그런데 뭐 다른 계절이라든지 품질은 제외하고 그 소득은 반드시 이제 있어야 뭐 의미가 있으니까 매수를 할 수 있으니까요. 소득과 가격을 가지고 하면 이 그래프 안 나온다는 거죠. 왜냐고요? 소득이 증가하면 수요가 증가하잖아요. 또 소득이 증가하면 그 가능한 비싼 물건을 사잖아요. 휴대폰도 그 전화기만 되는 휴대폰도 있고 그 컨텐츠도 많이 제공하는 휴대폰도 있으니까 그런 걸 다 포함해가 구입할 하면 소득이 증가하면 그런 게 팔리거든요. 쉽게 하면 비싼 게 팔린다는 거죠. 그러면 비싼 그 품질 중에서 가격이 하락한다고 또 반드시 수요가 증가하느냐라는 거죠. 그것도 재화별로 틀려요. 그 얘기를 하기 전에 우선 그러면 왜 수요 곡선이 우하향하는지부터 설명을 하면 한 네 가지 이유입니다. 우선은 가격이 하락하면 소비자 이익이 증가합니다. 예를 들어서 가격이 오백 원에서 삼백 원으로 하락하면 소비자 입장에서 이백 원 이익이잖아요. 똑같은 물건을 사는데. 그러니까 소비자 이익이 증가하니까 우하향하고 또 더 많은 물건을 살 수 있으니까 우하향하는 게 맞다라는 거죠. 또 가격이 하락할수록 소비자 만족도도 증가합니다. 그렇죠. 뭐 기분이 좋으니까 일단 오백 원짜리를 삼백 원에 샀다라는 기분이 들 테니까요. 그 다음에 가격이 하락할수록 이제 수량을 늘릴 수 있잖아요. 특히 이제 생필품 같은 경우에는 그 매일 사용하는 생필품은 뭐 두 개 살 수 있다는 거죠. 가격이 하락하면. 그러니까 수요가 증가할 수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총효용이 증가하는 거죠. 근데 가격이 하락하다 하더라도 무한정으로 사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뭐 농산물이나 수산물은 부패하잖아요. 많이 돈 주고 사나면. 그러면 오히려 돈 갖다 버리는 거니까 소비자 이익도 감소하고 소비자 만족도도 줄어들지요. 그러니까 가격이 하락하더라도 총효용이 증가하는 데는 한계가 있다. 그것은 네 번째 얘기인데, 그 한계 효용이 제로일 때까지는 증가하지요. 총효용이. 근데 한계 효용이 마이너스가 되어버리면 쉽게 하면 아까 부패하는 뭐 생선이나 또 신선도가 떨어지는 농산물, 그죠?
그런 거는 이제 증가하는데 한계가 있다라는 거죠. 가격이 하락해도. 여하튼 네 가지 이유로 이제 수요 곡선이 우하향하는데, 그럼 앞에서 제가 이제 소득 얘기를 했잖아요. 소득이 증가하면 수요가 증가하잖아요. 그러면 세로축에 가격은 우선은 빼고 소득만 가지고 얘기하면 수요 증가하잖아요. 그죠? 소득이 증가하면 그거는 이 곡선의 모양이 어떻게 될까요? 소득이 즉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사백만 원, 오백만 원으로 증가한다고 보면 소득이 이백만 원일 때는 수요량이 작겠죠. 또 소득이 삼백만 원일 때는 수요량이 많겠죠. 사백만 원이면 더 많고. 그러면 소득과 수요량 관계에는 그 관계를 표시하는 수요 곡선은 우상향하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소득이 없으면 수요를 할 수 없다라는 측면에서 소득과 가격을 그 결합시켜 가지고 곡선을 그린다면 이 모양이 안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 이제 현실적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경제학 교과서는 가정을 하고 있잖아요. 소득은 제외하고 소득은 고려하지 아니하고 그 가격만 이제 변하면 이 얘기거든요. 그런데 소득이 없는 수요가 있을 수가 있나요? 없단 말이죠. 그러면 소득 가격으로 표시하면 이 모양이 안 나온다는 거죠. 또 재화마다 모양이 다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경제학 교수들이 그 주식 투자해가 돈 번 사람이 거의 없어요. 그거는 뭐 바로 이런 문제 때문이죠. 수요 이론과 공급이 뭐 경제학의 거의 한 구십 퍼센트거든요. 뭐 경제 성장 이론도 결국은 수요 이론과 관련돼 있으니까 공급 이론하고 관계돼 있고, 뭐 또 채권도 마찬가지고 주식도 마찬가지고 뭐 부동산도 마찬가지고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되잖아요. 쉽단 말이죠. 경제학 교과서 이론대로 하면. 그런데 대학 교수들조차, 경제학 교수들조차 뭐 잘 못하거든요. 우리나라 뭐 김영익 교수가 대표적이고 안유화 교수가 대표적인데, 연초에 외화 그 올 뭐 이천이십일 년 초죠. 원달러 환율이 천백 원에서 천 원 쪽으로 간다고 했을 때 그분이 만약에 기업에 외환관리 부서에 있다고 하면 어떻게 됐겠어요? 그러니까 외환관리 엉망진창으로 했겠죠. 그럼 그 기업에 열심히 수출하고 또는 열심히 그 수입을 하고 실패했겠죠. 그렇죠. 그러면 그 해당 기업은 주가가 내려가겠죠. 그래서 기업도 소득과 같이 주가를 봐야 된다는 거죠. 쉽게 하면 기업 이익하고 같이 봐야 된다는 거죠. 주가를.
주가가 오만 원 하다가 사만 원, 삼만 원, 이만 원으로 가기 때문에 가격이 하락할수록 주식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는 것이 아니고 소득까지 같이 봐야 된다는 기업의 이익. 기업 입장에서는 소득이죠. 가계는 소, 어, 뭐 소득이라고 기업은 뭐 이익이라고 하는데 법인 소득이고 가계 소득이니까, 그러니까 소득이 증가하는 해야 주가가 올라갈 거 아닙니까? 그렇다고 가격이 내린다는 이유만으로 수요가 증가할까요? 그래서 원래 우리나라 주식 투자자들 팔, 구십 퍼센트 손해를 본 이유지요. 이게 이제 주가 결정 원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이 곡선을 왜 이 뒤늦게 가져왔는데, 수요 곡선과 자산 가격 등락을, 어, 원래 이제 특히 이제 이 수요 곡선의 모양이 중요하고, 또 자산 시장은 이 수요 곡선의 모양이 달라요. 그래서 제가 앞에서 지금 장황하게 설명한 거예요. 자산 시장은, 주식은 소득하고 같이 봐야 된다. 기업이. 그러니까 주가가 하락하는 이유가 기업이 이익을 창출 못하기 때문이거든요. 또 기업이 매출액을 창출하지 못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가격이 하락하는 거죠. 그러면 그런 주식을 사면 안 되겠죠. 왜냐하면 그런 주식을 매수하면 시간의 문제일 뿐 장기간 가지고 있을수록 손실이 나니까요. 그래서 연초에 김영익 교수님과 안유화 교수님 중국 주식에 투자하라 한 거죠. 근데 중국 기업 전체로 보면 대부분의 기업들이 소득이 감소하니까 매년 그 부채가 증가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팔일오 머니에 활동할 때 그때 중국 기업은 매년 이익을 못 내고 있다. 이 손해가 나니까 자꾸 부채가 증가하는 거 아니냐. 그런데 주가 결정 원리상 왜 중국 주식이 올라야 합니까? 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중국 주식은 못 산다. 반대로 미국 주식은 지금 비싸기는 하지만 이익이 자꾸 내, 이익이 증가한다. 우량 기업은. 그 에스앤피 오백 기업이 그런 기업 아니겠어요? 미국을 대표하는 오백 대 기업이니까. 그 지금 설사 비싸다 하더라도 이익을 더 많이 낸다면 그는 또 적정 주가보다 낮아지잖아요. 또 올해도 이익 내고 내년에도 이익을 낼 수 있다면 그는 유보 이익이 증가하면서 또 주가 상승 요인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가격만 가지고 접근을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자산시장에는 실패하고, 또 투자자 입장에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다.
사백 원 하던 때 내가 주식을 매수를 했어요. 근데 삼백 원으로 가격이 하락하면 내가 손해지요. 그죠? 삼만 원으로 가면 참 사만 원에서 삼만 원으로 가격이 하락하면 투자자 입장에서 손해잖아요. 그런데 왜 주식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죠? 또 이만 원으로 가면 더욱더 손해잖아요. 그런데 주식에 대한 수요가 증가해요. 해당 기업에. 매수를 하면 가격 하락 국면에서 내 손실이 커지는데 앞에서 얘기한 대로 우하향하는 수요 곡선으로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일반 생필품은 가격이 하락할수록 소비자 이익이 증가하는데 주식은 가격이 하락할수록 내 손실이 생겨요. 그러니까 소비자 손실이 생긴다는 거예요. 투자자. 그러니까 가격이 우하향하면 안 된다는 거죠. 수요 곡선이. 가격이 하락할수록 수요량이 증가하면 나는 더욱더 손해가 돼요. 수요를, 수량을 늘리면 내 손실은 더욱더 커지요. 총효용이 또 더 감소하는 거죠. 한 개, 주식을 열 개 있을 때보다 스무, 스무 개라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수량을 스무 개로 늘리면 그 더 손실이 커지는 거예요. 가격 하락 국면에서. 바로 이런 것도 그 자산시장은 수요 곡선이 우하향하지 하기 어려운 이유지요. 그러니까 소득, 기업의 소득과 기업의 주가를 같이 보더라도 그 아까 가격이 하락하는 이유가 기업의 매출액 감소와 영업 실적 악화에 있다 하면 그건 매수해서는 안 되죠. 왜냐하면 결국은 부도날 수 있으니까. 이유가 그렇다면. 그러니까 본질적으로 다르다는 거죠. 그러니까 재화에 따라서 수요 곡선의 모양이 다르고 소득에 따라서 수요 곡선의 모양이 다르다는 거죠. 기업도 마찬가지죠. 이윤을 얼마나 창출하느냐. 그러니까 법인소득이 자기 자본 대입이 아니면 납입 자본 대입이 얼마나 증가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죠. 수요 곡선의 모양이. 그래서 이제 수요 곡선을 대부분은 안다고 생각하는데 특히 경제학 교수들은 자기들은 잘 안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학생들을 상대로 강의를 하지요. 그런데 지금 제가 하는 얘기를 들어보면 소득을 감안하지 않은 수요 곡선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주식도 기업 이익, 그러니까 기업 소득이죠. 소득이 뒷받침되지 아니한 상태에서 가격 하락은 그거는 위험하기 짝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수요 곡선에 대한 이해 부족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중국 주식에 투자하라는 것도 수요 곡선에 대한 이해 부족이죠. 가격만 가지고 주가만 가지고 접근하면 안 된다는 거죠. 기업 이익까지 같이 봐야 된다. 그래야 성공할 수 있다는 거죠. 그게 이제 올 연초에 김영익 교수와 안유화 교수가 중국 주식에 투자하라고 했는데 결국 망가진 거는 주식, 아, 중국 주식이잖아요. 또 그분들이 어, 반대를 한 미국 주가는 에스앤피 오백 기준으로 연초 대비 이십오 퍼센트나 올랐어요. 그러니까 바로 소득을 감안하지 한 주가를 해야 되는데 기업 소득은 감안하지 않았다. 또 일반 우리 생필품도 소득을 가지고 소비를 하기 때문에 그것도 우리도 기업에, 기업이 생산한 제품을 소비하니까요. 그것도 마-, 똑같다라는 거죠. 가격도 중요하지만 기업이 생산하는 제품의 가격도 중요, 중요하지만은 내 소득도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수요 곡선이 경제학 교과서와 우리가 응용 단계에 들어가는 수요 곡선은 완전히 다르다는 거예요. 특히 이제 오늘 자산시장 관련해 가지고 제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요 곡선을 소비자 입장에서도 우리가 해석을 달리 해야 되고, 또 기업에 투자를 한다 그러면 기업의 소득과 주가의 관계를 동시에 고려해 가지고 투자 의사 결정을 해야 된다. 결국 수요 곡선을 이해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당한 거 아니냐. 주가 결정 원리에 대한 이해 부족일 수도 있다. 수요 곡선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면 가정을 전제로 뭐 아까 소득은 얘기하지 않고 그 전제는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소득이 없는데 물건을 살 수 없는데 가격 하락이 무슨 의미를 가지냐는 거죠. 소득이 있을 때만이 가격 하락이 의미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세로축을 소득 가격으로 같이 보아야 된다. 그렇다 하면 일반 소비자 입장에서는 기업이 생산한 제품을 소득 수준에 따라서 그 소비하는 그 품질이 달라지죠. 겨울에 옷을 사 입을 때도 소득 수준이 높은 사람은 비싼 옷을 살 수 있어요. 그런데 소득 수준이 낮으면 비싼 옷을 살 수가 없죠. 그럼 국민들 전체가 소득 수준이 낮을 때와 국민들 대부분이 소득 수준이 높을 때는 팔리는 품질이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 주가가 천에서 이천, 이천에서 삼천 가는데 그 천 뛰어넘는데 많은 세월이 걸리는 것도 산업구조하고도 관련돼 있고 우리의 소득하고도 관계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까지 다 이해해야 수요 곡선을 이해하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오늘 하고자 하는 얘기는 결국은 자산시장의 수요 곡선은 소득하고 같이 봐야 된다. 기업이 생산한 제품을 소비하는 소비자 입장에서도 소득과 가격을 같이 봐야 되고, 또 주식을 투자할 때도 그 기업이 창출하는 소득과 기업의 주가를 같이 봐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수요 곡선 모양이 달라지겠죠. 그렇죠. 소비재도 우리가 소비하는 입장에서도 보면 소득까지 감안한 가격과 수요의 관계는 우하향하는 그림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제품에 따라서. 예? 또 계절에 따라서. 더군다나 그 주식에 투자할 때는 그 기업이 창출한 소득과 주가, 가격이죠. 주가를 동시에 보지 않으면 실패할 확률이 아주 높다는 거죠. 그래서 경제학을 전공한 대부분의 경제학자들이 주식 투자에서 실패하는 이유가 아닌가라는 그 추론이 가능하죠. 그래서 결론을 이제 정리를 하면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이 수요 곡선의 모양이 아주 중요하다. 아마 주식시장이나 가상자산시장 모두 우상향하는 수요 곡선의 모양이다. 왜냐하면 수요가 증가하면 가격이 상승하기 때문입니다. 수요가 증가해야 가격이 상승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부동산 가격도 수요가 증가해야 되고, 그거는 그래프 모양이 우상향이었죠. 주식시장도 수요가 증가해야 가격이 상승하죠. 그거는 소득까지 감안했죠. 기업이 창출한 이익이 증가할 때 수요가 증가하잖아요. 그러니까 수요가 증가해야 가격이 상승하니까 그래프 모양이 우상향하지요. 그런데 이 모양의 수요 곡선은 공급 곡선하고 그 방향은 비슷하잖아요. 그러면 기울기가만 다르다는 거죠. 그럴 경우에는 가격 변동폭이 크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증시는 가격 변동폭이 클 수밖에 없다. 이 얘기를 하기 위해서 제가 수요 곡선의 모양과 자산 가격 등락 관계를 얘기한 겁니다. 아, 여러분 이해가 되실런지 모르겠는데 이만큼 이제 경제학이 어렵습니다. 어렵는데 뭐 암기를 하는 경제학은 쉬워요. 그래서 대부분의 경제학자들이 이해를 못하고 제가 이제 암기한다는 표현을 그분들이 들으면 기분이 나쁘겠지만 현실인 걸 뭐 어떻게 해요? 응용이 안 되니까. 그분들이 외환시장에서도 응용이 안 되고 주식시장에서도 응용이 안 되거든요.
또 이 수요 곡선이라면 이 그래프에 부동산 가격이 하락할 이유도 없어요. 왜? 가격이 떨어지면 수요가 증가하잖아요. 수요가 증가하는데 왜 가격이 떨어져요 또? 말이 안 맞다는 거죠. 뭐 다른 자산도 마찬가지, 주식도 수요가 증가하면 가격이 상승하지요. 떨어지면 수요가 증가한다는 그 가설은 가정을 할 때 성립되지만은, 그러나 현실적으로는 수요가 증가하면 가격이 상승하잖아요. 그러니까 경제학에 대한 이해지요. 이해가 돼야 되는데 대부분의 뭐 경제 전문가들은 암기를 한 것이 아니냐. 그래서 그 증거가 그분들이 주식 투자에서 대부분 실패하는 거 아니냐. 그래서 김영익 교수분이 투자에서 성공했다 하는 저는 이해가 안 돼요. 왜냐하면 본인이 수요 곡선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다는 거죠. 중국 주식에 투자했다면 어, 실패해야 당연하거든요. 외환도 마찬가지죠. 수요, 외화에 대한 수요 공급에서 결정되잖아요. 그러니까 김영익 교수는 미국 달러 공급량이 늘어나니까 이 그래프대로 하면 환율이 내리죠. 이 그래프대로 하면. 그러니까 경, 수요 곡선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거죠. 그런데 자산시장이니까 외환은 이 그래프대로 하면 당연히 수요가 증가하지 않지요. 왜냐하면 환율이 내려가면 수요가 증가한다면 환율이 내려갈 이유가 없거든요. 또 수요가 증가하면 환율이 상승하거든요. 그러니까 수요 곡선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기 때문에 연초에 그 환율이 달러 공급량 늘었다고 그 환율이 천백 원에서 천 원 간다고 얘기한 건 아니냐라는 얘기가 가능하지요. 여하튼 오늘 정확하게 얘기했습니다만은 수요곡선 모양은 자산시장에서 가격 등락폭을 확대하는 요인이에요. 전통적인 경제학 교과서 이론대로면 가격 얼마 안 내려요. 그러나 수요곡선 모양이 수요가 증가하면 가격이 상승하는 구조라면 그거는 가격 등락폭이 큽니다. 기업 이익이 받쳐주지 않을 때. 그러니까 고점 대비 팔십 퍼센트까지 하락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에는 그런 주식이 많기 때문에 오늘 제가 이 수요곡선의 형태와 자산가격 등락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